머구리 같은 건 이제 저승 가서 벌어다가 이승 갖다 쓴다고 그러거든요. 삶 자체가 생과 사의 개선이에요.
아버지라고 뭐 이 일이 좋기만 하겠어요. 잘못하면 죽을 수 있다는 걸 본인이 잘 아니까.
나는 죽자도 당신 때문에 못 죽어.
북에서부터 아빠는 약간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다 하시는 분이었어요.
지금도 이제 배 나가기 싫을 때마다 이제 그, 그 생각을 하는 거야. 내가 이제 오늘 안 나가면 쌀이 없다. 이 생각을 하는 거야.
아빠가 가장 고민하는 게 일을 못 하시는 순간 집안이 무너지면 어떻게 할까 라는 걱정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.
사실 잠수일은 지금도 두렵거든요. 근데 뭐 어쩌겠어요. 내가 아버지고 내가 남편인데.